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아버지 고 양춘식 목사, 아버지 고 양용주 목사, 작은아버지 양치호 목사의 뒤를 따라 3대째 목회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 제가 그 1990년대에 중고등부하고 청년부 전문 사역자로 그 교단 같은 데서 저를 불러서 사역해야 하고 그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가는 곳마다 중고등부하고 청년부로 바뀌면 급부흥을 시켰었죠. 이제 그게 다 이제 예수님의 방법대로, 예수님의 방법대로. 아주 핵심적인 제자들 있잖아요. 아주 끈끈하게 아주 그냥 동고동락을 하면요, 그냥 내 가족이 돼. 그래서 교회가 너무 절간 같은 뭐 외진 곳에 있으면 안 돼요. 그 시내에서 막 저를 찾는 사람들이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아. 근데 내가 외진 곳에 있다 보니까 그들에게 내가 다가갈 수가, 내가 운전을 못하니까 그게 한계가 있는데, 그때 이제 청년부가 그 질문을 던졌어요. 그게 언제냐면 90년대, 91년 사이에 대전의 모 교회에서 이제 제가 다른 교단 교회를 섬긴 적이 있었는데, 그 뭐 얘기해도 되겠구나. 대전 동구 신흥동에 신흥교회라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제가 전도사 사역인데 이런 질문을 해요. 그 당시 내 전도사였는데, 전도사님, 저 술 먹고 담배 피는데 그래도 되는 거예요? 그러길래 제가 뭐라고 답을 해주냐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는 아무 관계없는 걸 나한테 묻지 마라. 그랬더니 그걸 목사님한테 얘기를 해버렸네, 애가. 아, 이제 곤란해가지고 참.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말이라는 게 돌다 돌다가 이상하게 돌아가지고, 어?
근데 그게 정답이 사실은. 그걸 뭐라냐면 복음의 본질은 아닌데, 복음은 본질은 아닌데 그 주요 모순으로 혹은 문제거리로 등장을 하는 거. 그게 이제 아포리아라는 거예요. 철학적 용어로 아포리아. 아포리아의 문제. 이 아포리아의 문제인데, 그 여러분들은 그래서 그 답을요, 고린도전서 8장에서 아주 선명하게 줍니다. 이 고린도전서 8장의 문제는 어떤 문제냐? 우상숭배의 문제, 우상의 제물, 우상의 제물. 우상숭배는 하나님 엄격 금하지만 우상의 제물. 이거를요, 이거를 뭘로 여러분들이 대체할 수 있냐면 여기다가 주초의 문제, 술, 담배 문제, 네? 그리고 여기다가 뭘 또 대비시킬 수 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골프의 문제, 골프 치는 문제. 목사님이 날이면 날이면 골프 친다든가, 그리고 이제 낚시, 뭐 아니면은 뭐 그 취미 이런 걸로 다 대체할 수가 있겠죠. 기타 등등등등등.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면은 답을 크게 얻을 수가 있어요. 자, 로마가 지배하던 그 사회는요, 그 이렇게 지방별로 이렇게 이름을 붙여줬어요. 왜냐면 자기들이 통치하기 쉽게. 그러니까 이쪽은 수리아라고 하죠. 수리아. 성경에서 수리아라고 하는데 시리아죠. 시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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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바로 위에는 갈리기아. 바로 위에는 갈리기아. 이게 뭐냐면요, 우리나라 경상남도, 경상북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이런 것처럼 갑바도기아. 그 다음에 여기는 갈라디아. 갈라디아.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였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아시아, 그리고 밤빌리아, 루기아. 아시아, 밤빌리아, 밤빌리아, 루기아. 왜냐면 여러분 성경 읽다 보면 어느 지방 그런데 이게 뭐야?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로마가 통치할 때 이 사람들이 통치하기 좋게 행정도시 크게 이제 도를 받는 거예요. 도를. 어? 그리고 위에는 비두니아가 있죠. 비두니아. 비두니아. 그리고 마게도냐. 마게도냐. 마게도냐 지방에서 여기에서 알렉산더 대왕이 나오죠. 그리고 그 이제 그 밑으로 바로 뭐냐면은 그 아가야 지방. 그리고 여기는 이달리아. 이달리아가 아니라 이탈리아예요. 이탈리아. 왜 저렇게 번역인지 모르겠어요, 나도. 근데 아무튼 이 아가야 지방의 수도가 어디냐면 고린도예요. 이게 이 수도가 고린도 지방. 그 고린도라는 도시가 수도인데 이 고린도는요 여러 지역의 사람들이 모여와서, 왜냐면 돈이 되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자꾸 수도권으로 올라오잖아요. 꾸역꾸역. 이거 큰 문제입니다. 이거 사회적 문제예요. 지방분권화가 돼야 건강한 사회거든. 응? 여러분 전쟁이 나도요 어디 한 곳에 이렇게 몰려있잖아요. 미사일 몇 방이면 그날 끝나는 거야. 아주 위험한 행태가 그 메가폴리스 같은 메트로폴리스, 응? 여기가 한 곳에 쫙 집중되어 있는 아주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응? 여러분 아파트가 편한 것 같죠? 전시 상황 되면요 또 희한한 게 뭐냐면 또 큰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또 전쟁을 원하는 사람 또 투표할 때 찍어주더만 또 희한한 게. 전쟁 나면요 그 물 안 들으면 그 아파트 단지를 끝장나는 거예요. 그게 아파트 여러분. 응? 막 노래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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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데 어? 그게 삶명식 그렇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가장 생태적인 사람이 가장 건강한 삶이에요. 아무튼 이 아가야 지방의 수도가 이제는 고린도였었는데 이 고린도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우상숭배가 성행했어요. 그 이미 얘기했죠. 아프로디테 신전에서는 1000여 명의 이 창기가 있어가지고 신을 기쁘게 한다고 거기에서 막 이 제사 드려온 사람하고 섹스하고 막 그랬잖아요. 아주 지저분한 동네예요, 고린도 지방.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성적으로 불안한 사람을 깔끔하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laughs> 입방을 찢잖아요. 지저분한 인간이라고. 어? 그래서 자꾸 그러니까 사람이요, 인생을 이렇게 보면은 어떤 새신자들 보면요, 정말 인생이 깔끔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믿음 생활도 그렇게 깔끔하게. 근데 이거를 마치 일제청산하는 것처럼 그 나치 독일 청산하는 것처럼 딱 끊어야 되는데 딱 끊고 지지하게 그걸 끌고 가는 사람들 보면요, 아 신앙도 지저분하게 하고요, 언어도 바뀌질 않아. 그러니까 이제 이 고린도에서는 사람들 모임이 주로 신전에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모임을 갖고 나서 가질 때 어떻게 하면 신들에게 제물을 바친 것을 가지고 그 고기를 먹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기에 이렇게 고기, 우상 제물의 고기를 먹지 않으면 사회생활 못할 정도로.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 고기를 먹냐 안 먹냐의 문제로 사람들이 막 헷갈려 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 팔고 있는 모든 고기는 각종 이교 신전에서 제물을 바쳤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그걸 사 먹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걸 먹어야 되냐 안 먹어야 되냐 그 얘기할 때 바울 사도는 뭐를 얘기하냐면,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뭐였어요? 1장부터 4장까지는, 고린도전서 1장부터 4장까지는 뭐였어요? 이미 칠판 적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안 적습니다. 앞부분에서 1장부터 4장까지는 뭐였어요? 분란, 분열의 문제. 그리고 5장부터 7장까지는 성의 문제, 무질서의 문제. 그리고 이제 고린도전서 8장에서 이 고기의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 아포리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사랑의 문제를 풀어요. 사랑의 문제. 이거를요 막 지적하고 이 막 싸우는 걸 뭐라면 여기에 반대말은 교만이에요. 교만. 그러니까 인생의 형태가 두 개를 쫙 갈라져요. 이 교만의 문제하고 사랑의 문제. 그러니까 이 아포리아, 우상 제물을 먹어야 되느냐, 술 담배를 먹어야 되냐, 골프 낚시를 해야 되냐, 취미생활을 해야 되냐. 이거는 어떻게 해결되냐? 사랑의 문제를 해결해요. 사랑의 문제. 아주 독특하죠. 그러니까 그 강한 믿음의 소유자나 약한 믿음의 사람들이나 서로 사랑으로 각자의 연약함을 나눠 짊어지라고 얘기해요. 아주 해법이 희한하죠. 그래서 이제 우상의 제물을 먹는 행위를 1절부터 6절에서는 이제 우상 제물을 먹는 거를 그대로 얘기를 해줘요. 이렇게 나눠 먹는 거를 가지고 이걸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이런 질문을 하는데 어떻게 될 거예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7절부터 13절은 그리스도의 자유 문제, 그리스도인의 자유 문제, 그리스도인의 자유 문제. 여기에서 이렇게 펼쳐가는 게 바로 그 고린도서 8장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두 가지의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어요. 자, 봐봐요. 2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니까 4절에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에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요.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그러니까 이 문제가 아무 문제도 아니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서두 얘기했던 것과 같이 요 문제가 아무 문제가 아니란 거야. 아무 문제도 아닌데 이걸 부각시킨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한쪽 사람들은 율법주의적으로 야, 율법이 명한 대로 이런 걸 먹으면 안 돼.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요, 굉장히 막 엄격하죠. 근데 또 한 사람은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는 사람도 있어요. 영지주의 영향. 여기에 이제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봐봐요. 1절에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여기서 여러분 두 가지의 현상이 있는데 하나는 율법주의의 영향이 있고 하나는 영지주의의 영향이 있어요. 이 당시에. 근데 이 영지주의라고 할 때 뭐 영어식 발음은 Gnosticism 이러지만은 원래는 헬라어 발음으로는 Gnosticism이라고, Gnosticism. 응? 근데 이 그노신이라는 지식이란 말은 그노신, 이 그노 이게 이제 기식이 들어갔죠? 기식. 예, 그노신. 그노신인데 이게 그노신. 이게 나중에 이제 영지주의랄 때 그노시즘이라고 하는 거죠. 그노신. 이게 이제 그노신이란 말인데 이 말은요, 지식이란 말은 뭐냐면은 알다, 이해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식은 우상 제물에 대한 지식을 얘기해요. 제가 이제 저 우상 제물로 만들었다는 걸 아는 거야. 그래서 우상 제물에 관한 지식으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제사 음식에 아무런 영향도 줄 수 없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한쪽은 영적 지식을 내세우면서 율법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 사도는 스스로 이 지식이 있다는 자들 향해서 막 교훈을 하는 거예요. 바울에 의하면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한다. 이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한다는 거예요. 더 알면 까분다는 거예요. 사랑은 근데 겸손하게 만들어요. 겸손하게. 이게 이제 정반대 개념이죠. 겸손과 교만.
근데 이제 그 바울은 지식이 있다는 자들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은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대비를 딱 시켜요. 아니 지금 먹는 문제를 갖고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랑과 교만의 문제를 딱 나눠요. 그러니까 뭐냐면 바울이 그렇다고 지식 자체를 정죄하는 것은 아니에요. 아가페적 사랑에 의해서 통제된 지식만이 참된 지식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에 세상 지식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지식이 이렇게 기후위기를 가져오고, 여러분 9월달 이렇게 32도 33도 올라가는 거 봤어요? 아우 나는 어제 막 기후위기 하나 비상행동에서 캠페인 나가갖고 아주 그냥 머리가 익어버린 줄 알았네. 더워가지고. 그 땡볕에서 그냥. 어우 다시 했는데 무슨 핑계 대고서 빠져나가겠어. 너무 힘들어. 근데 이 기후위기 이것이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통제를 안 받는 세상 지식, 지 멋대로야. 아마 인간 비슷한 로봇도 만들어낼걸? 여러분 근데 로봇은요 강철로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그 로봇 하나가 사람 군인 매 수십만 명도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미래를 여러분, 미래는요 인생 자체는 유토피아가 아니에요. 디스토피아예요. 어두워요. 왜요? 인간 탐욕 때문에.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으로 그 지식의 공허한 부분들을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이제 목사님도 큰일 났어요. 왜 이렇게 AI가 설교를 더 멋지게 만들어내요. 그거 저기 뭐야 이 영상으로 해놓으니까 막 목사님도 더 잘생긴 AI가 나와가지고 막 설교를 하는데, 그래서 so what? 여러분 AI가 못하는 게 있어요. 세 가지인데 하나는 천국에 못 보내. 하나는 안습기도 못해. 세 번째로는 목양을 할 때 진심 어리게 양을 사랑하지 않아. 응? 사랑의 개념 없어요. 저 분명히 이제 인간 탐욕에서 전쟁으로 사용돼요. 이제 봐봐요. 그 자기 스스로가 막 지식을 확대해 나가잖아요. 인간 통제합니다. 여기서 중지해야 돼. 중지. 중지해야 된다니까. 네? 사람은 다 알아봐야 인간의 그 죄성을 해결하지 못하면, 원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인류를 파멸로 이끌어요. 상대를 죽여야만 자기가 이겨.
그 101가지 이야기하는 책에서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옆에서 경쟁하는 업체가 있는데 자꾸 싸우니까 천사가 내려왔고, 야, 신유 니들 그 뭐야, 응? 그 니들 원하는 데 다 준대. 막 네가 예를 들어서 막 1,000억을 원하면 1,000억을 주고 조 단위면 조 단위 주고 막 그러는데 네가 받은 거에 2배를 저 집이 받을 거야. 너랑 경쟁하고 맨날 싸우는 집이 받을 거야. 그러니까 이 인간이 한다는 말이 뭐냐면, 그래요? 2배 저쪽이 받는다고요? 그러면 내 눈깔 하나 빼주세요. 이랬다는 거야. 그럼 상대방 집은 어떻게 돼? 2배니까. 두 눈 다 빼야 돼. 야, 그게 인간이에요. 인간이에요. 브릭스하고 G7하고 서로 잘 되길 축복기도 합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이 약한 부분들을 이해하고 돕고 그들이 세우는 아가페적 사랑으로 기초를 이룬 지식만이 온전한 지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강한 자는 그 음식의 출처가 어디든지 상관없이 먹을 수 있다라고 이 사람들은 알지만, 믿음이 약한 자들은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행위가 우상과 타협하는 것으로 여겨져서 오해를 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 우상의 제물 문제뿐만 아니라 술, 담배 문제, 골프 문제, 낚시 문제, 취미 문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문제가 뭐 거의 해당이 안 되지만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믿는 사람들 좀 주의를 해야 돼요. 우리 아버지 목사님 워낙 진실돼. 술이라는 거를 입에 못 댔던 분이에요. 근데 그 심장 수술한 다음에 서울 아산병원 의사가 목사님 포도주를 하루에 조금씩 자그마한 컵으로 조금씩 드세요. 그게 처방입니다. 그 혈액순환 돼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걸 또 설교하셨네. 그래가지고 중직들이 해외만 나갔다 하면 막 그냥 세계적으로 유명한 와인들이야. 목사가 잔뜩 있었어요. 한동안. 응? 그 기억이 나네. 근데 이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요, 그 먹는 문제가 중요하다니까. 근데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뭐 그거 까짓 거 별거 아니야. 이렇게. 그게 그래서 이제 모두가 사랑으로 쟤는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 이게 아니라 연약함을 책임진다면 공동체 내에서 불미스러운 갈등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지식 있는 자는 거리낌 없이 먹겠으나 아무 문제 없다는 거를 그러나 그로 인해서 믿음이 약한 자들은 실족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아포리아라고 저랑 동일하게 설교 나왔던 우리 선배가요, 충격적인 얘기했어요. 아, 그 뭐 그렇게 구원을 하고 별 상관이 없어요. 이 얘기했더니 술을 끊었던 교인이 친구들과 만날 때 1차로 조금 먹은 거야. 아, 옛날이요. 생각이 나거든. 그래서 이 새벽 기도하는 사람들이 일찍 일찍 집에서 저녁밥 먹고 그 빨리 자는 이유가 뭐냐면 세상을 딱 끊는 거야. 근데 이게 조금 처먹었네. 2차, 3차였고 이게 응급실 실려갔어요. 그래갖고 아하, 이거 통제기했구나. 그래서 그날부터 그 교회에서는 중직절 전부 다 술, 담배 금지령. 아니 딱 끊어라. 그렇게 한 거예요. 저도 옛날에 그 한 20여 년 전에 내 담배 끊어라 담배 끊어라 했는데 결국 담배 피다가 이 혈관이 쫄거든. 혈관이 탁 줄읍니다. 이 담배 피때 혈관이 쫙 줄어가지고요. 이게 갑자기 심근경색 와가지고 응급실 실려갖고 죽을 고비를 넘겼던 사람인데 그 사람 이제 우리 교회 안 다녀. 근데 이제 그 양반한테 의사가 당신 담배 안 끊으면 죽습니다 했는데 내가 우연히 길 가다 봤는데 여기다 담배 꽂고 다니래. 아이고 참. 안 돼, 그게. 안 돼. 근데 아무튼 바울은 문제 해결책을 제시하면서 자신 같으면 형제를 실족해 하지 않기 위해서 평생토록 나는 고기를 안 먹어버리겠다. 내가 우상 제물의 고기를 먹은 걸 보고 믿음이 여린 자가 보고 시험에 든다면 난 안 해버리겠다. 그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자, 보세요. 13절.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유명한 신학자 칼바르트, 그 사람이 영국에 집회를 하다가요, 그 교회당 뒤에 가서 이 끝나고 나니까 껄껄하니까 담배를 뻥뻥 핀 거야. 어? 근데 마침 집으로 갔다가 부흥강사한테 맛있는 걸 주려고 그렇게 갖고 온 집다 그걸 봤네. 이 사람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날 교회 안 다녀버리겠다고 그러니까 그날 끊어버렸어. 그게 일화에 나와. 어? 그 누구야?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잘 이어받은 미국에 정착시킨 찰스 아치 말고 메이첸. 이 메이첸도요, 꼴초있다는 거야, 이게. 어? 그 유명한 신학서적을 할 때. 그래가지고요, 그거를 이 주체 문제 때문에 사람들이 시험에 들었다니까? 해도 되는지 알고. 여러분, 담배는요, 나 죽을 때 보니까 한 5, 60대, 대부분 50대에서 60대 많이 죽더라고. 젊었을 때부터 담배 피는 사람들. 근데 폐암으로 안 죽고 췌장암으로 죽대. 왜냐면 이 독극물이 쫙 들어갔는데 제일 잘 저장되는 게 췌장이에요. 췌장이 두부처럼 이렇게 딱딱했다가 나중에 그 순두부 알죠? 퍽 퍼져가지고 기능을 못해. 그렇게 죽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 실족할 것 같으면 아예 바울사도처럼 결론을 맺으세요. 그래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가 겸손하지 못하면 야, 이거 괜찮아 마 하고 강압적이야. 하나님 뜻을 이루지를 못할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성도는 지식이 있다고 해서 교만하게 행하지 말고 언제나 교회의 덕과 이웃의 유익을 생각하면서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양보하고 내가 조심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행보를 할 때 조심조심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사람들이 나의 행동을 보고 그것을 가지고 시험해 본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거룩한 백성답게 여러분 그 기자협회 기자 윤리강령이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뭔지 알아요? 품위. 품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품위가 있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는 게 있어요. 우리의 수준이 있어요. 우리는 지옥 갈 그 천박한 인간들이 아니잖아요. 거룩한 백성이 돼야 되잖아요. 여러분 모든 면에서 사랑으로 그리고 또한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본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